안녕하세요. 100세 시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려면 좋은 음식이 필요하겠죠?
그럼요. 그래서 오늘은
연연연자로 시작하는 말,
건강한 노후 준비를 위한 필수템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, 콜레스테롤 개선과 피부 미용, 항산화 효과까지 있는 연어.
두 번째, 혈액순환 개선과 면역력 향상에 좋은 연근. 아삭.
세 번째, 저지방이지만 확실한 포만감, 소화도 잘 되는 연두부.
이런 이런, 제일 중요한 걸 잊은 거 아닙니까?
그게 뭔데요?
연금 저축!
든든한 내일, 단단한 투자. 노후 준비, 지금부터 시작하세요.
연금은 삼성증권 mPOP에서.